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보름달입니다. 오늘은 12월 23일에서 12월 31일까지의 재회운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원래는 2주 간격으로 해서 재회운을 살펴보았는데요. 2018년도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2019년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좀 시작하고자 해서 31일까지의 재회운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셔플 해보겠습니다. 셔플을 모두 마쳤습니다. 1번부터 4번까지 가장 마음에 드는 번호 하나를 마음속으로 골라주시고요. 선택이 어려우시다면 정지 버튼 누르시고 천천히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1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번 분들의 재회운. 우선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전체적인 카드를 봤을 때 재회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소 부정적으로 나온 모습이고 1번을 뽑으신 분이나 아니면 상대방 그 두 분 중에 한 명이 다른 이성들과 좀 만남을 많이 가질 수도 있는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근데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이제 재회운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카드를 뽑으셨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에는 상대방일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이 좀 이성과의 만남을 많이 가지는 모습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진지하게 뭐 연인으로서의 관계를 이어가면서 깊게 사귀는 모습은 아닌 것 같고, 연말이고 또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과의 모임이나 그런 곳에서 같이 이렇게 어울릴 수 있는 모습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주변에 좀 이성들이 많이 있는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이 상대방이 내가 한 사람에게 마음을 다 주겠다 이런 모습이 아니고, 오는 사람 그냥 막지는 않고 또 가는 사람 잡지는 않고 조금 즐기는 모습으로 보여지기는 해서 재회로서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조언 카드에서도 보니까 바람을 필 수 있는 상황이나 다른 이성에게 좀 여러모로 추파를 던지는 모습 그렇게도 보여지기도 하고요. 이 두 카드에서도 그 느낌이 처음에 되게 강하게 느껴졌었고, Page of Wands에서도 좀 정신적인 감정 교류에 좀 몰두하는 모습은 아니세요. 그냥 우선 뭐 만날 수 있는 행동이나 뭐 자세는 좀 되어 있는 모습이긴 하나 내가 한 사람에게 마음을 이렇게 딱 주지는 않는다. 그렇게 보이고 두 분과의 관계에서 이별하는 상황이 되게 고통스럽지 않았을까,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모습들이 좀 보여서 지금 당장 이전의 분과 헤어지고 난 뒤에 연애를 좀 깊게 진지하게 하고 싶어하는 모습이 아닌 걸로도 보여지고 있어요. 하지만 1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래도 오랫동안 좀 기다리기도 했고 또 공을 들이기도 했고 상대방에게 공을 들이면서 그래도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기다림, 다시 오지 않을까라는 기다림이라든지 뭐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요. 그런데 1번 카드가 너무 생각보다 좋지 않게 나와서 기다리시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지금은 어렵기는 해요. 이 카드 안에서 본다면 조언 카드에서도 나에게 마음을 주지 않고 있는 상대 때문에 내가 굳이 이 사람을 기다리면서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이야기도 하고 있고, 자신이 가진 밝은 에너지 같은 것들을 다른 사람들 주변에 좀 눈을 돌려서 다른 사람들에게 좀 쏟아붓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1번 분이 아무래도 근데 지금 이런 모습으로 봤을 때는 1번 분이 좀 많이 실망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진짜 관계가 지금은 이제 끝이 났다라는 좀 입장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롭게 시작하려는 마음, 새로운 사랑이라든지 뭐 그런 거를 시작하려고는 하는데 사실 마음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좀 외로운 마음에 연말이다 보니까 분위기에 좀 휩쓸려서 여러 그냥 이성들을 좀 만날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31일까지 거의 일주일 조금 넘는 시간으로 해서 카드를 살펴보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또 어떤 감정 변화들이 일어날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올해까지 봤을 때 그 기간 안에는 재회에 대한 소식이나 그런 것들이 오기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분을 기다리시는 시간이 좀 많이 힘드실 걸로 예상이 되고요. 만약에 1번 뽑으신 분들이 이분의 연락을 기다리신다면, 결과가 부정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연락을 기다리신다면 좀 힘든 시간을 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이 카드의 조언처럼 이분을 기다리시는 모습보다는 조금 더 이전 분에 대한 생각을 좀 접어두시고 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준비나, 그렇지 않으면 상대방처럼 진지한 관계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다 하신다면 좀 가벼운 마음으로 다른 주위의 이성들을 한번 만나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1번 카드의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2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재회운을 본다면 우선 결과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결과에서는 두 분 중에 어느 한 분이라도 좀 자존심을 꺾고 먼저 연락을 한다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좀 마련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연락을 한다고 해서 그 만남이 갑작스럽게 막 진행이 돼서 다시 바로 사귀게 되고 이런 과정은 아닌 것 같고요. 서로에 대해서 조금 마음을 열어야 되는 상황, 그런 것들이 좀 보여지고 있고, 두 분이 그래도 되게 적극적이시고, 성격이 좀 보면 책임감 같은 게 좀 강하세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남성미가 강하고, 일적인 부분에도 욕심이 좀 많은 모습으로도 보이고, 책임감이 있다 보니까 자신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상대방이 좀 오해하지 않을까, 아, 내가 이렇게 행동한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 그 뒤의 상황까지 생각을 좀 깊게 하다 보니까 선뜻 행동으로 좀 옮겨지지는 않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자분 같은 경우에도 좀 자신 안에 있는 것들은 좀 잘 챙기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내 남자라면 내 남자를 참 잘 챙긴다거나 주변의 친구들이라든지 자신 안에, 자신의 그 바운더리 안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그래도 잘 자신이 조금 움직여서라도 조금 더 챙겨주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두 분이 좀 악마 카드, 데빌 카드가 지금 공통적으로 두 장이 나와가지고 아무래도 성인분들이시라면은 좀 스킨십적인 부분들이 좀 잘 맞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서로 간에 좀 깊이 빠져 있었던 과거에 연애할 때 좀 서로에 대한 깊이 빠져서 조금 아직도 그 여운이 계속 남아있는 상태로 보여지고 있어요. 아직도 좀 서로에 대해서 이렇게 끊어내지 못하는 마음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좀 가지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상대방이 생각했을 때 좀 이만한 사람, 나에게 좀 맞는, 걸맞는, 이만한 사람은 좀 주변에 헤어지고 나서 생각해봐도 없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고요. 연애를 할 준비는 좀 되어 있으신 것 같아요. 이 상대방분도 관계가 끝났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다른 분이 될 수도 있지만 이제 조금 연애를 시작하고 싶은 마음은 보이는데 아무래도 상대방이 조금 자존심이 세고 책임감도 있고 약간 남성적인 스타일이기는 한데 자신의 자존심 때문에 먼저 이렇게 또 섣불리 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해요. 근데 전체적으로 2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결과가 다 좋게 나왔어요. 이 관계가 다 이제는 완전 끝난 게 아닐까? 라고 좀 불안해하실 필요는 좀 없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좀 내가 먼저 마음을 열던 상대가 마음을 먼저 열던 우선은 그게 중요한데 우선 내 위주로 좀 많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내가 좀 자존심 상할 게 좀 두렵고 걱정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두 분 중에 한 분이 좀 자존심을 살짝 내려놓으신다면 그래도 긍정적인 관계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좀 상대방이 약간 쿨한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좀 쪼잔하거나 뒤끝이 좀 강하거나 좀 그런 모습보다는 아닌 거는 이제 털고 새롭게 시작하지 뭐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야지. 다시 만나신다 하더라도 과거에 있었던 잔재들은 다 털고 나서 다시 처음 만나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열정적으로 좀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상대방분도 가지고 계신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Ten of Cup하고요. 이 오라클 카드에서도 조언으로 좀 이렇게 묶어서 보면 두 분이 다시 만난다면 좀 안정적이고 좀 만족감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이번 카드 뽑으신 분들이 아직도 상대방에 대해서 좀 놓지 못하고 또한 모두에게 다 맞는 상황은 아니지만 이번 카드 안에서 저의 리딩을 들었을 때 이거 정말 나한테 맞는 얘기인 것 같아. 그 상대방이 이런 사람이 맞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 카드를 뽑으셨던 분들이 평소에 상대방에게 이렇게 많이 챙겨주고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나서서 좀 움직이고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먼저 손을 내밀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고, 우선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연락이 닿는다 해도 바로 연인관계로 갑자기 급속도로 진행이 되는 건 아닐 거다라는 점. 원래 헤어지고 나서 새로 시작하는 게 더 어렵다고 하거든요. 재회를 했을 경우에 서로에 대해서 너무 또 알기 때문에 어떤 문제 때문에 우리가 헤어졌는지 그런 것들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오히려 자신을 더 보호하려고 하고 헤어졌던 원인이 바뀌지는 않기 때문에 사람마다 그 원인을 조금 회피하려고 하거나 좀 그런 모습들이 가끔 이렇게 재회를 하신 분들에게 나타나요. 오히려 처음 만나는 관계보다 재회가 조금 더 어렵게 이어가는 부분들이 좀 많아서 두 분이 만약에 만나시게 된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전의 것들에 대해서는 데이터 초기화라고 하나요? 리셋을 한다고 하나요? 그렇게 하시는 마음으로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라는 마음으로 만나셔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카드는 전체적인 분위기가 좋게 나온 것 같아요.
자, 2번 카드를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두 분의 관계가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 다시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은 엿보이지만 그 과정에서 만약에 만나시게 된다면 그 과정에서 대화를 참 많이 나누셔서, 정말 많이 나누셔서 좀 극복을 해야 할 부분들을 좀 이제 정리를 깔끔하게 하시고 새롭게 만나는 사람처럼 그렇게 연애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2번 카드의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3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재회운을 본다면, 재회운이 보이기는 하는데요. 이 재회운이 3번 뽑으신 분들이 지금 생각하고 계셨던 그 상대가 아니라 그 이전에 만났던 상대라든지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보여요. 우선 3번 뽑으신 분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상대와의 재회운을 본다면 그 재회운은 조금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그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좀 많이 힘든 상황들이 있었던 걸로 보여지고 있고, 마음 한편으로는 이 3번 뽑으신 분들이 다시 만나는 것에 대해서 조금 희망을 가지고 있다든지 좀 그런 모습들은 보여지고는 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주변에 이제 예전에 지나쳤던 다른 누군가가 온다면 쉽게 또 받아들일 모습이 아닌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그 상대방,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상대방과의 재회를 좀 원하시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 생각의 안에 갇혀서 그 상대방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찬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온다고 해도 좀 시큰둥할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조금 누군가가 다가온다면 열린 마음으로 좀 받아줘야 하는 그런 조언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그 상대방이 다가온다고 해도 조금 내가 갈등을 하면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지금 그 상대가 혹시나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나 가지고 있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다른 상대가 나타나서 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많이 좀 고민을 하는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고요. 근데 고민으로만 거의 지금 끝나는 상황으로 보이기도 해요. 고민만 하다가 끝나는 상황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어느 하나를 내가 놓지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좀 갈등이 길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길어지는 상황에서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 상대가 온다 해도 반응이 생각보다 시큰둥하니까 좀 자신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잃게 돼서 좀 관계가 이렇게 좋은 쪽으로, 그분과도 관계가 좋은 쪽으로 흘러갈 수 있는 모습들은 보여지지 않고 있어요.
어쩌면 그 상대에게 다른 이성이 지금 있을 수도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연락이 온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고, 근데 우선 이렇게 되면 이 관계에서 결국에는 또 내가 외로워지고 또 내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누군가가 온다면 좀 받아주는 게 좋지 않을까, 나에게 오는 사람을 받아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내 마음에서 생각하고 있는 상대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나타난다고 해도 내가 그 사람을 좀 믿지 못해요. 그렇다고 그냥 또 마냥 이 사람을 기다리자니 좀 외롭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만나는 볼까? 아, 어떡하지? 좀 그런 고민들도 하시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예전에 알던 누군가가 3번 뽑으신 분에게 올 수 있다. 그래서 화해를 요청할 수도 있다. 이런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고, 당신이 생각했던 그 상대는 당신의 동반자 또는 파트너, 좋은 파트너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재회를 만약 기다리신다면 우선은 재회에 대한 부분보다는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을 한번 또 마음을 열고 만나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이전에 관계가 조금 힘들게 이어졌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는 좀 다시 만난다면 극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3번 뽑으신 분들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우선 내려놓을 것들은 조금 내려놓으시고 너무 이렇게 내 마음 안에 짐을 버겁게 좀 가지고 계시면서 내려놓지 못하는 상황이 온다면 이전의 상대가 아니더라도 그 외에 정말 새로운 사랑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이게 만날 수가 없어요. 정리를 하자면 3번 뽑으신 분들에게는 이전의 상대방이 연락이 오거나 재회에 대한 가능성은 좀 어렵다. 하지만 그 이전에 또는 내가 지금 생각한 그 상대가 아닌 다른 상대, 만났었던 과거의 상대라든지 썸을 탔던 사람이라든지 사귀었던 사람 등등 이런 분들이 다시 연락이 오거나 다시 만나게 될 수 있는 상황은 좀 펼쳐진다라고 하고 있고요. 내 마음이 그 안에서 조금 썩 내키지가 않는다. 그 사람, 다른 제3자의 그 누군가가 온다고 해도 내 마음이 좀 탐탁지 않다라는 모습 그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럼 3번 카드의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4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재회에 대해서 정말 막 이렇게 간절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제 마음을 어느 정도 시련의 상황을 조금 극복을 하고 다른 사랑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고 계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사람들과 좀 많이, 주변 사람들과 친구분들과 많이 좀 어울린다든지 그런 자리를 좀 많이 마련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도 이제 예전에 만났던 그 상대를 조금 정리하고 새롭게 다른 사람을 좀 만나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재회를 막 이렇게 간절하게 기다리는 모습이 아닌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고, 지금 나의 현실에 대해서 더욱더 집중을 하겠다. 그리고 내가 챙겨야 할 주변 사람들, 내가 만날 주변 사람들과 함께 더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들이 상당히 강하게 보여지고 있어요. 보여지고 새롭게 시작하려는 욕구나 희망, 그런 가능성들이 보여지고 있고, 기존의 자신을 이렇게 올가맸던 그 틀 안에서 이제는 좀 벗어나려고 하는 모습과 로맨틱한 이제 뭐 연애라든지 새로운 사랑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더 기대하는 모습, 그렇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연애, 재회운으로 본다면 연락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고 보여지기는 해요. 굳이 찾자면은 가능성은 있지만 내가 새롭게 누군가를 만나려고 하는 의지가 더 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비율로 따진다면 3대 7 정도로 보여지고 있고요. 3이 예전에 만났던 상대에 대한 뭐 재회 가능성, 그리고 7이 내가 아픔을 딛고 일어나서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는 희망적인 모습, 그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만약에 연락이 온다고 해도 뭐 받아는 주실 것 같아요. 만약에 연락이 오거나 만나게 된다면 4번 뽑으신 분들이 받아는 주실 것 같은데 그다지 그분에게 막 집중을 하거나 또 그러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이제는 그런 모습들은 아니어서 조금 카드 자체에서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게 분위기가 너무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들이 너무 많으니까 연락이 오지 않는다고 해도 좀 어두운 이미지가 아니어서 오히려 4번 분들 같은 경우에 진짜 뭐 좋은 소식이라든지 뭐 새로운 사랑을 뭐 만나게 된다든지, 이제 내가 준비가 됐기 때문에 누군가를 만나게 된다면 좀 로맨틱한 감정들을 좀 이제는 다시 표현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들이 좀 있어요. 연락이 만약에 오거나, 만약에 재회를 하게 되신다 하더라도 4번 뽑으신 분들이 시큰둥하고 좀 더 다른 쪽에 좀 신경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갑자기 왜 이러지? 나한테 왜 이러지? 라는 좀 그런 조바심이랄까? 그런 감정들을 좀 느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기는 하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4번 뽑으신 분들이 크게 개의치 않아 하는 모습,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다시 만나도 그만, 안 만나도 그만. 근데 온다고 하면 받아는 주겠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나에게 뭐 각별한 사랑이나 예전처럼 그런 뜨거운 열정을 기대는 하지 마라. 나는 당신을 기다리면서 많은 생각을 했고 그 안에서 많은 결정을 내렸다. 그래서 나의 마음이 크게 흔들리지는 않겠지만 또 안 만날 이유는 없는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4번 뽑으신 분들이 누구보다 가장 의미 있는 이 시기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장 좋은 점이 내가 이제 그 사람을 그리워하지 않을 때, 그럴 때 보통 그 상대방이 갑작스럽게 뭐 연락이 온다든지 좀 그럴 때가 많은데, 보통 지금이 그런 상황의 시작을 알리는 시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주 이 4번 뽑으신 분들에게는 그래도 이런 마음을 가지신 것들에 대해서 제가 박수를 쳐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에요. 잘 버텨내신 것 같고, 이제 자기 자신을 좀 더 사랑하고 아낄 줄 아는 그런 시기를 맞이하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이런 마음을 가졌을 때 새로운 사람이 온다면 또한 좋은 만남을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나시게 된다면 아마 좀 이렇게 뭐 술자리라든지 그런 곳에서 만나실 가능성도 있고요. 자신의 주변에서 조금 벗어난 곳, 4번 뽑으신 분들이 뭐 이렇게 집 주변이라든지 직장 주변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많이 움직이셨다면 그 장소에서 좀 더 벗어난 곳에서 좀 거리가 좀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곳, 그런 곳에서도 만남의 가능성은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뭐 예를 들면 그래도 여행을 만약에 연말에 계획하셨다면 여행지에서 또 어떤 로맨스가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여행을 갔을 때 뭐 상대방에게서 갑자기 부재중 전화가 와 있다거나 뭐 이런 좀 다이나믹한 상황들을 좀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앞으로의 열정적인 좋은 사랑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